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연구소 경산토지 경산촌집 전문 이승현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재 막는 단비가 내린 뒤 5월의 가정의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가까운 분 평소 하지 못했던 사랑한다는 표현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몸만 오셔도 됩니다. 올수리된 수성구 경산 10분 거리 귀한 경산 촌집 매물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마을길 4에서 5m 아스콘 포장 전체적으로 잘 접하고 있으며 인근은 도로 사정이 좋아서 수성 IC와 청도 IC 인접한 접근성으로 인해 공장과 창고 많이 형성된 남천면 삼성리 마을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 한 6m 정도, 5m 이상 넉넉한 도로를 전체적으로 잘 접한 장점과
4차선 도로 경산 청도 남성 현재 4차선 도로와 한 120, 30m 정도 떨어진 남천면 삼성리 마을인데요.
도로보다 이렇게 많이 들어올려
지은 빨간 벽돌 주택 오늘의 주인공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창고로 사용을 하고 있는 공간인데요. 문이 잠겨 있어서 안쪽은 패스를 해보겠습니다.
경산촌집 들어오는 진입로 차량 진출이 매우 좋습니다. 개폐형으로 대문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차량 2대에서 3대 넉넉한 주차 공간과 함께 마당은 앙증맞은 텃밭을 양쪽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양지바른 담장 입구 쪽에 이렇게 상추와 부추, 토마토를 식재를 해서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으시고요.
경산 촌집 매물 올 리모델링 완료되어서 바로 몸만 오셔서 경산 촌캉스 실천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구역입니다. 대지 면적 283제곱미터에 86평 해당되며 건축면적 62.92제곱미터에 19평입니다. 조적조 구조로 단독주택 1983년 12월 12일 사용 승인 확인됩니다.
중문을 설치를 하신다면 여름철, 겨울철 냉난방에 더욱 효율적이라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리모델링을 마감을 하셨고요. 내부 구조 방 3개와 거실, 주방, 욕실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방 공간에 해당이 됩니다. 동쪽과 남쪽 방면 이중창 샤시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는 안방 공간, 20평대의 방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에 작은 방 공간입니다. 거실 뒤쪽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타일까지 마감을 해 놓으셨고 지금 싱크대 마감 예정입니다. 뒤쪽으로 해서 옥상 올라가는 뒷문에 해당이 되며 냉장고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입니다. 1990년도 빨간 벽돌집 많이들 선호하십니다. 시멘트 콘크리트 구조와 같이 매우 탄탄하게 건축이 된 주택이라 리모델링 시 매우 예쁜 빨간 벽돌집이 재탄생되기도 하죠. 세 번째 방입니다. 20평대의 작은 방 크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수성 IC, 경산과 수성구와의 접근성이 좋은 남천면 삼성리 협소주택입니다. 경산 수성구 청도와 10분, 12, 3분 남천면 생활권에 해당이 되어서 출퇴근 가능한 거리입니다. 작은 협소주택에서 전원생활 희망하셨던 분, 촌캉스 원하셨던 분, 약간의 도시의 일탈과 함께 힐링하시면서 쉼터가 필요하신 분 관심 두셔도 될 만한 리모델링 완료된 몸만 오셔도 되는 경산 남산촌집에 해당이 됩니다. 경산 남천면 시골촌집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셨던 매매금액 안내하겠습니다. 매매금액, 소유주분 희망하시는 매매금액은 전체 1억 3천만 원입니다. 1억 3천만 원의 가치를 하는 경산 시골집을 안내한 저는 부동산연구소 이승현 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꼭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